오늘은 냉장고장에 틈새장을 만들어서 넣은 내용의 영상입니다. 아, 지금 냉장고를 받았을 때 이미 옵션으로 냉장고 장은 설치를 했고요. 냉장고를 빌트인으로 오브제로 주문을 하고 이쪽으로도 놔보고 이렇게 간격을 봤을 때 냉장고를 장을 만들었지만 틈새에 공간이 생기는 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틈새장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틈새장이라고 하죠. 이 틈새장을 셀프로 시공한 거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옵션으로 이 냉장고 장을 넣었는데 이 냉장고 장을 냉장고를 넣었을 때 공간이 많이 비기 때문에 예쁘지가 않아서 이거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온라인에서 틈새장을 팔기도 하지만 그 틈새장 같은 경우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제가 어, 두 가지 제품을 주문을 해서 이렇게 셀프로 시공을 한 거고요. 어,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아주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고 십만 원 이하로 만들 수 있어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칠만 원 정도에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아주 가성비가 좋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렇게 손잡이를 달고 밀었다가 당겼다가 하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당겨서 꺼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닫을 때는 이렇게 닫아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제품은 요 이 싱크장 이 선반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서 주문을 하게 되면은 어, 한 이삼만 원, 좀 더 가격이 좀 더 다를 수도 있는데 한 사, 오만 원 정도까지도 보실 수 있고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살짝 달라요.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신 다음에 어, 쿠팡이나 온라인에서 이 안쪽에 보시면 틈새장이라고 검색을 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이렇게 된 제품이 판매를 합니다. 그거를 여기에 이제 맞춰서 이렇게 볼트를 이용을 해서 나사를 이쪽과 이렇게 박아서 설치를 하게 되면은 깔끔한 틈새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처음에 만들 때는 이렇게 옆으로 열어서 이거를 열어서 안에를 꺼내는 방법으로 해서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번거로움이 있더라고요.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고정을 같이 해서 이런 식으로 틈새에 밀어 넣었다가 당겼다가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었고, 이게 실제적으로 엄청 편리해요.
그냥 꼭 이렇게 당겨서 여는 것보다 요거를 그냥 당겨서 또 꺼내는 것보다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당기면서 당겼다가 넣, 넣었다가 하는 이 방법이 엄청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높이도 바닥에서 위에까지 원하는 높이로 딱, 만약에 이 상단까지 다 채우고 싶으면 조금 더 크게 주문을 하셔서 재단을 해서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냉장고 장에 맞춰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약간 뒤쪽으로 살짝 기울여지게 만들어져 그 설치를 해가지고 이 높이의 차이는 살짝 있는데요. 그래도 전체적인 밸런스는 아주 잘 맞춰서 했고, 어, 냉장고 장을 리폼을 하려고 하니까 옵션으로 백만 원을 줬는데 백오십만 원을 들여서 다시 리폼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저는 그냥 십만 원 안쪽으로 제가 준비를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